먼저 졸업식 준비를 해야 돼요. 그래서 4일날도 가운을 입고 다 졸업사진을 찍었죠. 찍었을 때 못 찍고 조금 서운한 사람이 있었어요.
오빠가 없어졌어.
누구냐?
같이 올때요.
바로 앨범비와 졸업비용 27만 원을 내지 못한 사람들.
아, 그 중간에 뛰어가고 못 나가셨어.
이 사람들이 가운을 못 입고 사진을 못 찍었어요.
오빠가 안
그러니까 또 이번 주일까지 내겠다고 한 사람들은 찍게 해줬고, 그래서 이거를 받아야만 올해도 계속 학사, 석사 과정을 진행한다는 걸 알고 계시고, 자, 저 오산 본부는요 45만 원씩 받아요. 우리 총장님이 이 작은 인원을 가지고도 앨범하고 이걸 만드는데 27만 원으로 했다는 것은 엄청나게 지금 싸게 계획을 세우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두 가지. 자, 첫 번째 이 앨범비하고 졸업비용 내는 거. 두 번째는 어제 얘기한 것처럼 수업 출근 일수가 채워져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수업 일수가 부족한 사람은 3월부터 계속 나오셔야 되고, 두 번째 레포트 테마 2개를 작성해서 제출하셔야 돼요.
명함요? 명함 내가 받아갖고
왜? 여러분들 졸업증 학위증을 주는데 문교부에서 당신 시험 본 거 성적증명서 내놔. 이거 안 쓰고 하나도 기록이 안 남으면 여러분 다 가짜가 되고 이 학교가 명예가 추락이 되는 거예요.
마약 홍성철 목사님한테 받았어요.
그렇죠? 그래서 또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또 무슨 일이 있어서 졸업증 띄워주십시오.
홍성철.
또 여기서 성적증명서를 갖다 달래요.
예.
성적증명서 띄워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근거가 있어야 되죠. 그러니까 시험은 레포트로 대체를 하더라도 여러분이 매 학기 레포트를 내라 하고 제목을 줄 때는 꼭 A4 용지 3장씩 꼭 내가 참고문헌도 줄 거예요. 해서 작성해서 내는 그러한 그 노력이 필요해요. 이제 우린 정식 대학으로 가는 거예요. 작년엔 우리가 처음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이니까 그냥 대강 교과서도 없이 이렇게 해야 했어요. 그걸 자세히 설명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 할 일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바라는 것은 우리가 교과를 만들어야 돼요. 교과. 네? 우리가 학교에는 다 교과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교과를 갖다가 만들 때 지금 어제부터 계속 많은 분들한테 교과 접수를 신청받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도하다가 우리 대학교 그래서 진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내가 어떻게 적극적으로 하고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? 우리가 노래를 대중가요 짓듯이 시를 짓듯이 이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해주세요. 그러면 영원히 여러분들은 작사대로 기록이 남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학문과